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종합게임을 책임지고 있는 보쿠민입니다. 스타크래프트 유즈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디지몬 운빨 디펜스라는 디운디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말 그대로 운빨로 디펜스하는 게임입니다. 네, 제가 주로 공포게임을 많이 다루긴 하지만 또 이렇게 다양한 게임도 한다는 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보죠. Let's go! 제가 아까 연습을 좀 해봤는데 이게 클리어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디지몬 운빨 디펜스.
자, 바로 가보자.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유닛을 뽑아요. 유닛을 뽑고 보면은 자, 이렇게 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모만타이를 입력해주면은 200원을 얻죠. 여기서 다시 유닛 뽑아, 유닛. 그치. 그리고 이거는 유아기와 유년기를 자동 판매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다시 유닛을 뽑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성장기랑 성숙기도 팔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완전체랑 궁극체만 남게 돼요. 이해되셨죠? 여기서 다시 강클. 이게 좋은 디지몬이 나와야 돼요. 뭐 조그레스, 로얄나이츠. 확률이 0.07%랑 0.03%인데 이걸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운빨 디펜스라는 거예요. 좋은 게 안 뜨면은 10라운드 전에 나갑니다, 사람들이. 리세마라라고 하죠. 10라운드 전에 로얄이나 조그레스가 안 뜨면은 다시 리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사실상 저도 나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싹 다 팔고 마지막 희망을 걸어볼게요. 나가기 전에. 자, 진짜 라스트예요. 여기서 로얄 나이츠 나와야 됩니다. 로얄 나와야 돼요. 로얄, 로얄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제발! 좀 더! 로얄이 나와야 돼, 로얄이! 아, 히든이네? 아, 이러면은 아, 망했는데. 이거 나갈게요. 네. 자, 이렇게 다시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일단 초반 안 좋고요.
오케이, 여기서 모만타이 입력으로 200원 벌어주고 다시 한번 강클 갑니다. 자, 완전체가 나왔기 때문에 유아기수 윤영기 싹 다 없애. 와, 파랑새 로얄 나이츠 뽑았네. 그래, 저렇게 나와줘야지. 그래서 이제 시읒시읒 해주고, 아, 성장기 다 팔아. 완전체만 남겨 그냥. 아직 모른다. 다시 한번 강클. 야, 뭐야, 뭐 나왔어! 아, 히든 오메가몬? 히든이 나왔네요, 여러분. 히든이 확률이 0.02%예요. 사실상 로얄 나이츠보다 확률이 적은데 이게 나왔어요. 오메가몬 머시풀 모드라고 되어 있죠. 좋은데. 라인 전체 무작위 단일 피해. 그리고 이 히든은 문장 강화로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일단 스무스하고. 아, 로얄 나이츠 좋네. 얘는 뭐 나왔냐? 아, 얘도 히든 나왔는데? 아, 방금 히든이 나왔네. 히든은 약간 좀 보너스 카드예요. 로얄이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네. 약간 조그레스랑 히든은 좀 받쳐주는 역할. 지금 약간 애매해. 계속 끌고 갈지 안 갈지는. 오케이, 데블몬. 와, 야, 데블몬 바로 죽였어. 자, 강클 가자. 제발 로얄. 로얄 가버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 조졌다. 그럼 여기서 이제 완전체까지 다 팔게요. 완전체까지. 완전체까지 다 팔고, 궁극체로만 가자. 아, 이러면은 살아남기가 약간 힘들어. 그리고 다시 한번 문장. 아, 문장이래. 다시 디지몬 뽑기. 제발. 아, 제발 로얄 하나만. 제발요. 제발요, 선생님. 제발요. 와, 로얄 하나를 안 준다고? 아, 일단 궁극체 두 개가 더 나왔거든요. Not bad하긴 한데 일단은 조금 지켜볼게요. 30라운드까지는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히드라만 4마리라 로얄 나이츠 중에서도 히드라가 떠야지 이게 좋거든요. 나머지는 어떻게 떴나? 얘 뭐 똑같네? 완전체 2개, 로얄 하나. 아, 얘는 히든 하나로 잡고 있네? 이러면은 얘는 힘들어요, 나중에. 자, 가보자.
오케이! 야, 이거 로얄이다! 그렇지! 야, 로얄 나왔어! 이러면은 이거 클리어할 수도 있어, 진짜로. 이러면은 이제 로얄 나이츠가 다크가 나왔기 때문에 내실도 다크가 나와줘야지 나중에 유리하거든요. 여기선 내가 제일 유리하네. 얘는 곧 뒤지겠는데? 조금씩 이제 몹이 쌓이죠? 히든 하나밖에 없어서 내실도 없고. 아, 솔직히 이거 로얄 하나만 더 뜨면 이거 진짜 클리어 각이긴 한데. 오케이. 아이, 뭐 금방 잡지. 이거 보이죠? 피 녹는 거. 그렇지. 자, 400원 얻고요. 다시 한번 강클. 오, 야! 야, 뭐 나왔어! 야, 로얄 나온 것 같은데? 와, 로얄! 야! 좋다! 야, 이거 무조건 깬다. 야, 오졌어. 그럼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가줘야 돼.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오케이, let's go. 야, 이제 무조건 다 녹인다. 자, 좋아요. 살살 녹습니다. 살살 녹아. 여기서는 일단 업그레이드를 조금 위주로 가줄 겁니다. 아, 이거 로얄 하나만 더 떠라, 제발. 하나만 더 뜨면은 진짜 킬각이야. 자, 이제 보스 금방 잡지. 야, 피 그냥 짝짝 단다, 짝짝 달아. 이거지. 뮤티스몬 잘 가고. 자, 이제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뽑기. 제발, 제발 로얄 하나만, 로얄 하나만. 제발. 자, 과연? 과연? 아, 망한 것 같은데? 아, 제대로 망했다. 일단 완전체 다 팔아. 그럼 없네? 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야, 로얄 하나 더 떴어! 야, 무조건 깬다. 야, 이거 무조건 깬다, 진짜로. 야, 미쳤다. 개미쳤어, 진짜로. 야, 로얄만 3마리야, 로얄만 3마리. 어, 좋아요. 뭐야, 얘네들 왜 다 튀어나왔어? 일단 점사로 겨냥했고. 뭐야, 상대방 나갔네? 죽었나 보다. 자, 60라운드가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가볍게 깨주고.
아, 나 잠깐만, 이거 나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잠깐만, 나 얘 깰 수 있나? 제발. 제발. 오케이. 아직 몰라. 어? 야, 잠시만. 야, 피가 그렇게 얼마 남진 않았어. 어, 야, 깬다, 이거. 잠깐만, 야, 30초 남았다, 30초. 야, 깼다, 이거. 그렇지! 이거지! 자, 이렇게 해서 디지몬 운빨 디펜스라는 스타 유즈맵을 한번 해봤습니다. 총 플레이 시간은 30분이 안 걸렸고요. 로얄 3개에 히든 하나가 있어가지고 되게 수월하게 깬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